안녕하세요, 해피배럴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브롤스타즈입니다. 네, 지금 오늘의 게스트는 열정적인 루피, 간 루피님과 여기 서재윤 최강님이 모셔왔습니다. 네, 먼저 오늘은 바운티와 쟁그램 할 거고요. 네, 일단 뭐부터 할까요?
어, 어,
시간 갑니다.
네, 네. 친선 게임 하면 어때요? 친선 게임.
그러니까 친선 게임 중에서 뭐 하자고요?
친선 게임.
그러니까 바운티랑 바운티 왜 나가요, 님은? 아, 죄송합니다, 효민이님이.
효민이님이 또 그래?
아, 갈루피님이. 아니, 친선 게임 들어가요? 일단 다들 초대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 지금 너무 열정적인 루피님 들어와 주세요. 친선 게임 안 할 거예요. 아, 친선 게임 안 한다고. 나가고. 초대.
뭐야?
수락.
수락.
됐어요. 네, 일단 쟁그램 시작합니다.
쟁그램? 예? 잼그랩이요?
쟁그램으로 합시다. 네, 쟁그램 정해주세요. 팀 생존. 아, 제가 팀 생성자구나. 어, 죄송합니다. 네, 쟁그램 시작합니다. Let's do this.
나의 아픔을, 아, 아픔을 알고서 게임을 한다.
빠바바밤.
또 지겠지.
아, 그리고 제가 어, 이거 너무 못하거든요? 그래서 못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난 양해 못할 것 같아. 어, 빠져, 빠져, 빠져. 너 빠져. 서재민 빠져. 에, 브룩궁 빠져, 빠져, 빠져. <laughs> 브룩궁을 빠지래. 아우, 안 맞았다. 에, 넌 빠져, 빠져.
빠져!
나 한 번도 안 죽은 거 싫어요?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좋아. 어, 에, 에, 야, 야, 야.
프로코!
아, 왜? 들어가고, 그니까.
<laughs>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
그니까 왜 들어가? 들어가면 위험하다니까. 너무 노린다니까, 사람들이. 예, 빠져, 빠져, 빠져.
아따. 아, 아파.
오케이. 얘 뚫었고.
뚫어, 뻥.
아, 뭔 뚫어뻥이야. 한 대도 못 맞힌 거 실화야, 나. 한 대 맞췄다.
아! 아야, 아야, 아야.
뭐가 아야야.
아, 한 대. 진, 진. 진 조심해. 진 조심. 진을 조심해.
예, 불 궁 쏜다, 이제 좀 있으면. 아닌가? 아니네.
브록 좀 죽여주세요.
에, 불궁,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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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너 몇 대를 맞는 거야? 야, 재훈아, 재훈아, 얘 보해. 아니, 너 왜 공격해!
됐지? 아. 죄송합니다.
아, 사십 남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laughs> 어.
어, 이 와중에. 바운티 들어가겠습니다. 바운티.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아, 아, 그러면요.
네.
저 솔로 showdown 한 번만 하고, 그, 점수 올리고 올 테니까. 하,
네, 그럼 저희는 듀오 할게요.
네.
재윤님과.
네.
네. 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아니, 근데. 네, 일단 해봅시다. Let's bro. Bro, let's bro. Let's bro. 먹고 오세요.
예?
Let's bro, let's bro, let's bro, let's.
뭐, 자꾸 레, 측프로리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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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면 맞는다, 너. 도, 이제부터 돌면 맞는다, 너. 돌면 맞는다.
으, 아파.
돌면 맞는다. 돌면 맞는 클래스. 돌면 맞는다고.
으, 으,
이제부터 도는 사람 맞는다. <laughs>
으, 왜 나만 쫓아와.
네가 가까이 있으니까.
으, 어, 됐다, 됐다.
이제 저, 저 사람 뭐가 돼 자꾸.
휴, 살았습니다. <laughs> 숨어있죠.
저 솔직히 셸리가 여기 붙으면 이길 텐데.
죄송합니다. 저희 실력이 지금 다 똥이어가지고.
나 한 개 먹어도 삼 등 안에 되는, 되는데.
다시 합시다. 아, 이게 아까 너무
제발 나 이 등 할 거야. 진격의 할머니 죽여, 죽여, 죽여. 나 궁 깔아주고 진격의 할머니 죽여.
합시다.
네? 아, 렉 때문에.
한 판 더 하세요. 저 지금 아직 하는 중이라. 양각 잡혀주고, 공격에 한번 때려 잡아주고,
무슨
왜요? 걔 나왔어요?
체력을 채워줍니다. 최대한. 텔존에서.
아, 코스 죽일 수 있었는데.
오케이, 일 등!
네.
점수가 원래대로 돌아왔다. 아, 나 죽어.
죽여.
왜 공을 써? <laughs> 괜찮아.
아,
합니다. 써봅니다. 좀 남았는데 망했습니다.
네, 프로필 좀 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희들 다 흩어지겠습니다.
일단 엘프리모가,
일단 다 흩어지고요. 네, 이번엔 저 혼자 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팬이 부럽습니다.
솔로, 솔로. 솔로 하면 페니, 페니 하면 솔로.
뭔 소리야?
아닌가?
<laughs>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페니가 솔로야? 넌 지금 페니를 모욕한 거야. 페니가 솔로라니. 진짜 솔로인가? 어쨌든.
이렇게.
날지 못하는 까마귀, 크로우. 어?
날 수 있어요.
날 수 있다고?
날 수 있잖아, 궁에서. 튀어. 리코 온다, 리코. 리코, 리코.
나 궁 왜 쓴 거지, 근데?
아, 리코 팀 먹자고.
누가 팀을 먹어, 너랑. 이 초보랑? 어? 누가 팀을 먹어?
아, 괜히 괴롭혔나?
그니까. 어에 괜히 궁 썼어, 씨. 아떼. 오, 잠깐만. 얘 죽이면 세 개 줄걸? 근데 죽죠?
어.
리코한테?
아, 이 나쁜 리코. 죄송합니다. 또 오위를 했어요.
저 콜트 나 따라오네?
어.
공 쓰겠지?
네, 어쨌든 오늘 준비한 브롤은 끝이 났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니네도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왜 안 끝나냐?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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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再见.